우리말심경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 참 행복의 세계에 들어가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우리 부처님은 진리를 모두 깨우치시고 일체 생명체를 낱낱이 사랑하십니다. 한량없는 밝은 빛을 놓으시어 우리들을 포근히 감싸주시니 이제 가만히 눈을 떠서 부처님이 펼치시는 아름다운 세상을 마음껏 느낍니다. 무엇이든 넉넉히 받아들임으로 더 이상 원망이나 미움의 생각은 일절 일어나지 않습니다. 한순간 한순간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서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귀한 분들입니다. 부처님 계신 이 인생은 참으로 위대하고 찬란하여 언제 어디서고 희망만 있습니다. 온 이웃이 나의 몸, 나의 형제이므로 봉사하며 사는 세월 더욱 보람에 넘쳐 끝없는 기쁨의 노래를 부릅니다. 우주 이대로 부처님 나라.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